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은 화분 또 저렴이 들어와서 대박 특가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네, 가성비 좋은 화분들입니다. 자, 1번. 1번은 가로 8, 세로 10. 네, 4,000원입니다. 화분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귀엽고 깜찍하고 이쁘게 생겼네요. 화분. 색깔은 한색으로 동일하네요. 네, 화분 1번, 네, 8, 가로 8, 세로 10. 네, 4,000원입니다. 자, 2번, 가로 17, 세로 10. 사이즈가 엄청 크고 좋네요. 근데 가격도 좋네요. 네, 엄청 가성비 좋죠. 네, 이 화분은 네, 5,000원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창도 심을 수 있겠어요. 엄청 커요. 이렇게 5,000원. 엄청 크고 이쁘죠? 네, 모양도 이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재고가 많이 없어서 몇 개 안 드렸어요. 그래서 빨리 주문 안 하시면 미리 매진될 수 있다는 점, 네, 잘 보시고. 네, 3번. 3번은 12.5, 네, 세로 10, 네, 6,000원짜리입니다. 3번은 6,000원. <laughs> 화분이 엄청 커요. 10.5cm면, 네, 제 손도 쑥쑥 들어가고 엄청 큽니다. 네, 이렇게 이쁘게 생겼네요. 이 색하고 이 색하고 두 가지예요. 네, 이런 애들은 색깔이 이렇게 해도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멋스러워요. 다육이는 다육이 자체가 꽃이기 때문에 화분이 그리 안 이뻐도 괜찮답니다. 네, 근데 색깔이 이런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두 가지 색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3번 6,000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번은 저희가 이 앞전에 빨리 매진되네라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재고가 다시 들어왔어요. 가로 16, 세로 12cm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얘는 9,000원이에요. 전에 얼른 매진돼 가지고 뒤에 찾으신 분들 너무 많아 가지고 이거를 재입고를 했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예요. <laughs> 제 손 몇 개는 들어가겠습니다. 얘는 색깔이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9,000원입니다. 4번 9,000원. 그 다음에 5번 가로 9.5, 세로 13. 이거는 6,000원짜리입니다. 이제 얘는 <laughs> 색깔이 네, 항아리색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네, 종이컵 쏙쏙 들어가겠습니다. 그 크기예요. 이렇게 이 색도 있고, 네, 이렇게 네, 가로 9.5, 세로 13. 네, 크기도 괜찮죠? 6,000원. 네, 얘도 전에 일찍 매진됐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재고가 많이 없어서 제가 한 박스밖에 못 들어왔어요. 이렇게 몇 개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주문 안 하시면 얼른 떨어집니다. 얘는 가로 8.5, 세로 8.5. 이 앞전에 인기가 좋았던 애예요. 3,000원. 가격치고 화분이 귀엽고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네, 이렇게 3,000원. 이렇게. <laughs> 네. 6번. 네, 가로 8.5, 세로 8.5, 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7번. 7번은 7,000원이네요. 잘 맞춰놨네. <laughs> 네. <laughs> 7번은 가로가 13, 세로가 10. 네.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9,000원짜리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요. 9,000원짜리하고 똑같네요. 7,000원. 근데 얘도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한 박스 정도밖에 없습니다. 일찍 주문하셔야지 얘도 갈 것 같아요. 이쁘게 생겼고, 네, 라인도 이쁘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네. <laughs> 7,000원. 사이즈 괜찮죠? 사이즈는 좋습니다. 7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8번. 8번도 이 앞전에 마감이 됐었어요. 근데 새로 또 한 박스밖에 안 들어왔어요. 얘도 많이 넉넉치가 않아요. 9.5, 9.5. 네. 얘도 5,000원입니다. 가격은? 가격이 잘 안 보이네. 네. 가격 5,000원. 네, 8번 5,000원. 8번은 색깔이 이렇게 이런 애들이 은근 다육이 심어놓으면 매력이 있어요. 화분을 한 개보다는 한 3개, 4개, 5개 이렇게 한꺼번에 이쁜 애들 똑같이 심어놓으면 엄청 이쁘답니다. 세트로 2개씩 하셔도 되고요. 네. 8번은 5,000원. 그 다음에 9번 얘가 마감됐던 애입니다. 얘도 네, 9번 5,000원. 가로가 11, 세로가 9. 네.
얘는 세 가지가 이번에 이렇게 생김새가 세 가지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거는 넓고, 근데 11cm 더 된 애도 있어요. 안 된 애도 있고, 얘는 조금 더 작고, 근데 이게 생김새가 <laughs> 다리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이 앞에 모양이 조금씩 <laughs> 다른 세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얘도 랜덤으로 드립니다. 네, 세 가지를 전부 5,000원씩. 네, 싸죠? 네, 크기에 비해서. 네, 가로, 네, 11, 세로 9, 네, 5,000원입니다. 다음에는 또 새로운 것이 들어왔어요. 네, 얘는 10번. 10번, 가로가 10, 세로가 13.5. 네, 7,000원짜리입니다. 하얀 백색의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 있는 애들 들어왔고, 이리 뺑 둘러서 <laughs> 다리도 이쁘고, 항아리 모양 구멍도 있고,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예, <laughs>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을 이런 데다가 심어놓으면 이뻐요. 예. 자, 10번, 네, 7,000원. <laughs> 그 다음에 12번은 이 앞전에도 팔았던 애인데요. 네, 16.5 가로가 세로가 13. 네, 12,000원짜리인데 <laughs> 사이즈 엄청 크답니다. 이렇게 <laughs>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12,000원. 예, 색깔이 네, 두 가지 정도 있고, 11번 12,000원. 그 다음에 12번도 새로 들어온 신상입니다. 12번도 가로가 10.5, 가로가 10.5, 세로가 14. <laughs> 네, 좀 농분이죠? 살짝 농분이에요. 근데 너무 이뻐요. 이게 가격대도 괜찮고, 네, 12번에 6,000원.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laughs> 그 다음에 13번. 얘는 가격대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가로가 12, 세로가 10, 13번. 네, 5,000원입니다. 가로가 12, 세로가 10, 5,000원입니다. <laughs> 얘는 색이 빨간색, 파란색 이 정도로 커요. 이렇게 생겼고 이쁘게 생겼어요. 세워놓으면 <laughs> 분홍색, 그 다음에 이 색도 있네요. 이 색도 이쁘네요. 은은 <laughs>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네 가지 색이 있네요. 세 가지가 아니라 <laughs> 네 가지. 네, 이렇게 해서 13번은 5,000원. 네. 그 다음에 14번.
번호가 막 헷갈리게 적어졌네요. <laughs> 우리 신랑이 적어놨더니. 그래서 14번 가로 17 세로 11 만원입니다. 얘는 화분 만원짜리 치고는 짱짱하고 엄청 <laughs> 네, 이거는 재고가 몇 개 안 남았어요. 빨리 주문 주셔야지. 만원 치고는 화분이 사이즈가 참 큰 애들 대품도 들어가겠어요. 그 정도로 커요. 네. 자, 14번 만원, 만원입니다. 14번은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이놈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15번. 15번은 4,000원입니다. 가로가 11.5, 세로가 8.5. 네, 넉넉한 사이즈죠. 참, 다육이 심기는, 네, <laughs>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얘는 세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색상 선택은 안 됩니다. 제가 랜덤으로 골고루 시키시면 하나씩 이렇게 해서 넣어드려요. 네, 15번, 네, 4,000원. 이렇게 해서 오늘은 15번까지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화 안 하셔도 되고 문자로 주시면 개수하고 거기다 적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받겠습니다. 전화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1번은 신상으로 들어온 것이라 뭐 사이즈는 그리 크지가 않은데 4,000원짜리인데 이뻐요. 완전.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화분 올려드렸고요. 네, 많이 보시고 화면을 다 보고 난 다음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